할렐루야. 오늘은 진리가 자유를 이라는 제목으로 뉴저지 팔팍 한인 루터교회 이상조 목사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예수님 자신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본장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바리새인들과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소개하는 내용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되면 그것이 진리가 되고 그 진리가 구원을 받은 성도의 삶에 진정한 자유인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본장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스스로에 대하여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대하여 유대인들 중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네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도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증거에 대한 모세의 법에는 두세 사람의 증거를 해야 증거가 되고 스스로 하는 것은 증거가 되지 못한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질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여도 내 증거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고 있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지극히 육체를 따라 판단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니라 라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육체적인 눈 외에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지 아니하므로 영적인 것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지도 보지도 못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두세 명이 없으므로 증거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거하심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증거가 참 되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님, 즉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것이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영적인 눈이 없고 지극히 육신적인 바리새인들은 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고, 그에 대하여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영적인 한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영적인 눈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임재도 알지 못하는 그 한계를 말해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 중에 특히 바리새인들의 한계를 지적했을 때에 보편적으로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것이기 때문에 몹시 화를 내며 여러 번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예수님을 해할 수 있는 위치, 즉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연보교회 앞에서 말씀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모든 활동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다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는 너희의 죄 때문에 죽겠고 나의 가는 곳에는 너희가 결단코 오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승천하시고 그들이 죄 가운데 죽고 아무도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는 미래의 현상을 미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알지 못함으로 그들은 저가 나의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저가 자결을 하려는가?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영적인 무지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잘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이유를 그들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즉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지 못하면 이 세상에 육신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도 못하므로 영원한 나라, 즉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이 육신으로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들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 중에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은 모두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해방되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본문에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내용에서 내가 그인 줄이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메시아이므로 믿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 영적으로 무지했던 바리새인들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네가 누구냐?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처음부터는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 세상이 창조할 때부터 이미 자신에 대하여 말씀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하신 이 내용에서 우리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내용에 대하여 내가 너희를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서 들은 그것을 세상에서 말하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자의로 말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 듣고 본 것을 말씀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과 자신이 하나가 되어 있는 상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본장에서는 저희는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이유에 대하여 너희 바리새인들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들이 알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그 내용을 강조하신 내용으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많은 사람이 믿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설명이 믿는 자에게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매우 어려운 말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와 받아들이지 못한 자에 따라서 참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가 자유를 주는 그 원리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예수님께서 알고 있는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를 알게 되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성도는 영원한 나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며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 중에 바리새인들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죄의 종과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구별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죄를 범하는 자와 죄의 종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면 영원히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과 그 아들의 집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의 집에 들어오기 위하여 반드시 죄를 용서함을 받아야 하고 죄를 용서함을 받지 못하면 결단코 하나님과 그 아들이 살고 있는 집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적이고 혈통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구원을 받은 백성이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죄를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잘 증거해 주시며 표현해 주신 실질적인 사건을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거지였던 나사로와 부자이면서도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유명했던 어떤 유대인이 죽어 지옥에서 고통을 받을 때에 했던 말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 유대인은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한 것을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믿는 유대인들 중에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있고 예수님을 통하여 영적으로 깨어난 구원받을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자니라 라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영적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이 진리이며 그 진리를 알게 해주신 아들 예수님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자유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고 영원한 나라인 천국을 약속받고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가 느끼는 자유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힘으로 종교개혁을 이루게 된 마르틴 루터는 종교의 무서운 협박 속에서도 믿음으로 자유를 느끼며 진정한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어야 진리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예수님과 성도가 하나가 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아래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참제자가 되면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진리를 알아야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자유는 진리를 알고 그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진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요한 일서 오 장 칠 절에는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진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모두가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자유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는 주님은 영이시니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라고 구원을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자유는 오직 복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 성령을 통하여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으며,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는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인용하여 주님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케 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죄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는 진리를 가져올 수 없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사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는 멸망과 고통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하는 죄의 멸망에 대한 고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믿음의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을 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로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에게만 진정한 진리가 있다고 하셨고 그 진리를 알면 자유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진리의 본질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성도들에게만 진정한 자유가 보장되어 있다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구원을 약속받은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오늘도 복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